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2장 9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멘. 세상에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자기가 처해 있는 입장과 상황 속에서 사랑하며 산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연애하지 않는 사람 없잖아요. 다들 연애하고 싶어하고 또 누군가를 만나고 싶어하고 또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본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문제의 해결 방법을 사랑이라는 것으로 그렇게 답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왜 세상은 여전히 자신들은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모든 문제들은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는 걸까요? 더 나아가 교회에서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며 살겠다고 다짐하며 세례도 받고 주님을 따른다고 말하는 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있는 교회조차도 왜 그렇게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여전히 다툼과 분쟁과 이런 갈등과 대립 속에 있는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사랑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사랑이 없는 삶에 대한 이 해결책을 오늘 바울이 본문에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 먼저 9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바울이 말하는 사랑은 거짓이 없는 사랑이에요. 그런데 사랑하는데 왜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누구나 다 상식적으로 거짓말 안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오늘 이 사랑에 거짓이 없다 해서 이 거짓이 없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 원어를 보면 거짓이 없다는 얘기는 꾸미지 않는다, 더 이상 무언가 첨가하지 않는다, 가식적이지 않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보통 연애하면은요, 연애하는 모든 사람은 다 연출가가 됩니다. 내 능력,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이상으로 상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연출하는 거죠. 상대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뭔들 못하겠습니까? 그러나 막상 결혼하고 나서 살을 부대끼고 살다 보면 그 모든 것이 거짓이었구나, 그 모든 것이 가짜였구나, 그 모든 것이 가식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우리는 서로 실망했다고 이야기하고 실족했다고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감정이나 어떤 느낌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제가 결혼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결혼하기 전에는 어떤 그 장밋빛 또는 뜨거움, 애틋함, 그런 감정이 사랑인 줄 알았는데 결혼해서 살고 보니까 물론 지금도 그런 감정은 있습니다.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사랑이라는 것이 감정이 아니라 현실적인 삶으로 다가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도 이 사랑을 감정 이상의 것, 즉 우리의 삶에서 부대끼면서 삶으로 실천해야 하는 것으로 우리한테 설명을 합니다. 우리 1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바울이 제일 먼저 사랑하는 삶의 구체적인 방법으로 우리한테 알려주는 것은 형제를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라는 말처럼 간단한 말도 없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형제를 사랑하는 것만큼 지키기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이 형제를 사랑하라는 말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렇게 정의하시죠. 율법을 정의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선지자의 강령이고 율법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동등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께서 정해주신 새로운 계명, 새로운 규칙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나 구약 성경을 조금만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자, 미가서 6장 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는데 그게 뭡니까? 내게 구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면서 인자를 사랑해라. 즉 사람을 공평하게 대하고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사람을 사랑하는 삶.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즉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삶이 아니냐. 분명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이걸 몰랐겠어요? 이미 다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그들이 말씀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던 사람들인데요. 그런데 왜 그걸 알고 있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바울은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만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사는 우리는요, 어떻습니까? 신약과 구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왜 우리는 그렇게 쉽게 형제를 사랑하지 못합니까? 그리고 왜 형제를 사랑하라는 그 말씀 앞에 늘 찔리고 늘 부담감을 갖고 있습니까?
우리는 사랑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속성은요, 버리는 거예요. 나눠주는 겁니다. 내가 손해를 보는 거고 잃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성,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능은 더 손에 쥐고 싶어 합니다. 빼앗아야 하고 더 가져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안에는 사랑이 솟아날래야 솟아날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속성이고 우리의 본능이죠. 죄의 결과 아니겠습니까? 아담이 선악을 아는 열매를 먹은 이후에 제일 먼저 벌어진 일이 뭐예요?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일이었잖아요. 그의 마음에 형제를 향한 사랑이 있었다면 정말 동생 아벨을 죽일 수 있었겠습니까? 죽일 수 없었겠죠. 그러나 그의 마음에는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보다도 저 동생보다도 내가 더 인정받아야 되고, 저 동생보다도 내가 더 많은 것을 소유해야 하고, 저 동생보다도 내가 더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게 채워지지 않을 때 동생을 살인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재미난 그 사설을 하나 봤는데 이 카이스트의 김대식 교수님의 글이었어요. 내용은 이런 겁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생존하는데 아주 유리하게 적응되었다. 합리적이고 내 편을 만들고 내 편을 가르고 정당성을 포장한다. 그렇게 길들여졌다. 이런 논지의 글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누군가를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이타적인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이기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 때나 구약시대나 아니 지금도 여전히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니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형제를 사랑하라 이 말씀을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11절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바울이 형제를 사랑할 수 없는 그런 본성을 가진 우리에게 제시하는 두 번째 방법이 바로 11절의 말씀이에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이것을 잘못 생각하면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니까 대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더 열심히 섬겨라, 그렇게 오해할 수 있는 말씀이지만 그게 아니에요. 자, 먼저 첫 번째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왜 게을러집니까? 사도 요한은 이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했어요. 라오디게아한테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하신 말씀이 뭐예요? 게으르지 말라는 거였어요. 그들이 왜 게을렀습니까? 배부르니까요. 그들은 라오디게아 교회 오늘날도 가보면은요, 어마어마하게 화려했고 가진 것이 많았던 교회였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박해도 조금 덜했던 도시였어요. 그러니 그들은 당연히 배가 불렀고 가진 것이 많았고 그렇게 편안한 생활을 즐겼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열심을 낼 수 있었겠어요? 적당히 해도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데 열심을 내지 않는 겁니다. 배가 부르니 당연히 게으르게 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걸 그대로 우리한테 적용하면요. 여러분, 우리가 왜 게으릅니까? 우리가 왜 영적으로 게을러요? 우리의 영이 다이어트가 되지 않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먹지 말아야 할 거짓, 쾌락, 음란 같은 것을 먹고 우리가 회개함으로 소위 말해서 다이어트하고 빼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그것을 씻어내야 되는데 그런 것을 하지 않고 말씀의 양식을 먹지 않으니 영적 비만에 걸려버린 거예요. 그렇게 배불러진 겁니다. 영적으로 비만에 걸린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게을러질 수밖에요. 나태해질 수밖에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뭐라고 두 번째로 권면하냐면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오늘 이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는 헬라어 단어가요, 그 τω πνεύματι ζεόντες 이런 단어거든요. τω πνεύματι ζεόντες. 이걸 그대로 직역하면은요, 여러분 πνεῦμα라는 단어 눈에 띄시죠? 이게 뭐예요? 성령이죠. 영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직역을 하면 영으로 뜨겁게 살아라. 조금 더 번역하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으로 타오르라. 즉 성령으로 인한 열심을 품고 살아라. 오늘 우리한테 그렇게 바울이 권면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성령으로 우리의 삶의 동기부여를 받아야 됩니까? 왜 우리가 늘 성령 충만해야 됩니까? 그래야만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 충만해야만 우리의 영적 비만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해야만 우리가 영적으로 민첩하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은 오늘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겁니다. 12절과 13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자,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고 기도에 힘쓰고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 대접하기를 즐겨라. 여러분, 이게 말이 쉽죠? 그죠? 소망 중에, 이 환난 중에 누가 참고 누가 소망을 가질 수 있겠어요? 이 어려움 가운데 우리 오늘날 코로나19로 다들 어렵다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어떻게 소망을 가질 수 있겠어요? 그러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십시오. 환난 중에 참으십시오. 힘쓰십시오. 기도에 힘쓰십시오. 나 먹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지금 당장 입에 풀칠하기도 힘든데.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어려움 가운데 소망을 품고 늘 기도에 힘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은 가진 게 없지만 손을 열어서 누군가를 돕는 손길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성령의 사람들이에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왜요? 아버지의 마음을 아니까요. 아버지 영이 내 안에 충만하니까요. 이 충만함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때 내 기준, 내 관점으로 바라보겠습니까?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더 도와주고 더 어려운 사람들 가운데 다가가서 사랑을 전하고 자기는 먹을 게 없지만 상대는 누군가 어려운 사람에게는 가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진짜 성령 충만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일 먼저 구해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함을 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부어주셔서 내 뜻과 내 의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이 이끄시는 대로 걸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걸 제일 먼저 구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런 성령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14절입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해라. 그리고 저주하지 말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그대로 우리한테 적용하면 떳떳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욕하면 적어도 오늘 말씀에 따르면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축복해야 됩니다. 비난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그들을 품고 함께 안아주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 바로 오늘 바울이 우리한테 전해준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교회를 조금만 교회에 시비를 걸면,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건드려 저런 불손한 사람들, 이렇게 비난하면서 쉽게 정죄하지 않습니까? 비판하지 않냐고요. 안타깝지만 사랑이 없는 거죠. 그러니 세상이 교회를 만만하게 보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교회가 세상보다 돈이 더 많을 수 있겠습니까? 교회가 세상보다 더 강한 힘을 가질 수 있겠어요? 교회가 세상보다 더 많은 명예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그것들은 다 세상이 교회보다 훨씬 더 많이 가질 수 있고 더 잘하는 것들이에요. 그럼 교회가 세상보다 더 많이 가질 수 있고 교회가 세상보다 더 뛰어나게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사랑하는 거죠. 세상은 그걸 못하거든요. 그러니 세상 속에서 교회가 아, 정말 그리스도인이구나, 정말 이들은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구나 인정받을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은 오른뺨 맞으면 왼뺨 돌려대 주는 거예요. 사랑하며 사는 삶입니다. 손에 쥔 것을 다 펴서 잃는다 할지라도, 나를 향해서 칼을 들고 다가오는 누군가라 할지라도 그냥 품고 기도하면서 그 사람을 사랑하는 삶, 그렇게 살아갔더니 교회가 부흥되었더라. 그렇게 살아갔더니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정해 주었더라. 이게 사실은 초대교회 역사고 이게 교회 역사 아니겠습니까? 사랑의 클라이막스는 십자가에서 드러납니다. 무슨 말입니까? 십자가가 어떤 곳이에요? 도저히 사랑할래야 사랑할 수 없는, 도저히 품을래야 품을 수 없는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아무 조건 없이 품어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 바로 그곳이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랑할 수 없는 상대를 사랑하는 삶, 이게 사랑의 최고봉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대로 요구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도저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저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아무 조건 없이 품어주셨고 그리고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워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을 어떻게 품어주셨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어떤 조건이 있습니까? 뭐 내세울 만한 것이 있었습니까? 아니요. 아무것도 없었을 때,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을 때, 아니 오히려 모든 것을 다 잃고 어느 누구 하나 나를 돌아보지 않을 때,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다가와 주셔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이 말을 데살로니가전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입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을 선으로 따르라. 우리 옛 격언 중에 복수는 복수를 부른다는 말 너무나도 잘 알지 않습니까? 복수를 끊는 매듭은 오직 품는 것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말이 쉽죠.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누구보다 제가 더 잘 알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며 사는 삶은 절대로 쉽지 않아요. 뼈를 깎아내는 인고의 아픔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야 하겠다고 결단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그냥 그렇게 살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잖아요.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본을 보여주셨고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따라오라고 부탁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 부탁마저 거절하고 그저 내 편한 대로 산다면 나중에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주님 앞에 선다 해도 떳떳하게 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 주님 앞에 서서 주님, 내가 이렇게 미워하다가 왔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다 왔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힘들고 어렵지만 오늘 한번 결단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조차도 내가 사랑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죠. 어렵죠. 그러나 말 한마디라도 한번 다가가서 말을 걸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사랑할 수 없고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나를 주님께서 품어주셨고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덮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내가 받은 그 사랑을 이제는 누군가에게 전하며 또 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품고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사랑이 없습니다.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주님, 오늘도 내 안에 충만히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영으로 충만히 임하여 주셔서 오늘 내 뜻, 내 사고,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많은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오늘 하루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사랑을 쏟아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내가 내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내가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다짐하며 결단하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